안녕하십니까. 지능범죄라고 들어보셨는지요? 말 그대로 지능적으로 완전 범죄를 노리는 것입니다. 선거에서의 지능범죄는 국가 권력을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이런 지능범죄의 의혹이 매우 강하게 듭니다. 선거에서 의혹이 있을 때는 재검표를 통해서 확인하지만 재검표와 관계없이 알 수 있는 선거 데이터가 확정된 유권자 수입니다. 유권자 수는 선거 전에 확정되고 한번 확정된 유권자 수는 선거 후에도 일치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범죄자들은 전체 유권자 수는 일치하도록 하여 발각이 어렵게 하였지만 일부 유권자 수가 선거 전후 변경되었습니다. 이것은 고의적인 전산 조작 없이는 불가능한 지능범죄의 흔적입니다. 그래서 선거 지능범죄의 채증 영상 육십칠 건을 시리즈로 공개할 것입니다. 예, 지역구 거소 선상투표 유권자 수 불일치 삼십이 건에 대한 리스트입니다. 오늘은 예, 지역구 스물다섯 번째로 경상북도 영주시 영양군 봉화, 봉화군 울진군을 확인하겠습니다. 선거 중 확정된 유권자 수가 구백칠십이 명이고, 어, 선거 후 개표 결과는 구백칠십일 명으로 한 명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선거 통계 시스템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선택하고 기본 현황에서 선거인 명부 확정 상황, 선거 구별을 선택해서 국회의원 선거 경상북도를 선택하고, 예, 먼저 영주시를 확인하겠습니다. 영주시, 영주시 검색하면은 영주시의 확정된 유권자 수, 총 유권자 수이고, 예, 거소투표, 예, 선상투표 신고자 수, 영주시, 그 다음에 영양군, 예, 영양군에 대한 예, 총 유권자 수이고 거소투표 신고자 수, 선상투표 신고자 수, 그 다음에, 어, 봉화군, 예, 봉화군의 총 유권자 수, 거소투표 신고자 수, 선상투표 신고자 수, 예, 울진군, 울진군에 대한 총 유권자 수, 거소투표 신고자 수, 선상투표 신고자 수. 그래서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울진군에 대한 에, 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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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소 선상투표 총 유권자 수는 구백칠십이 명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개표 현황을 보겠습니다. 개표 결과 국회의원 선거 경상북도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울진군 선택해서 먼저 영주시 개표 결과를 보겠습니다. 영주시 개표 결과 총 유권자 수이고 거소 선상투표 유권자 수. 영양군에 대한 개표 결과입니다. 총 유권자 수, 거소투표 유권자 수. 봉화군에 대한 개표 결과입니다. 총 유권자 수, 선상투표, 거소 선상투표 유권자 수. 울진군에 대한 개표 결과입니다. 총 유권자 수, 거소 선상투표 유권자 수. 네, 그래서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울진군에 대한 개표 결과 거소 선상투표 유권자 수의 합이 구백칠십일 명으로 선거 전 확정된 유권자 수하고는 한 명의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선관위 사이트에서 확인한 불일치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단순한 숫자의 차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능범죄의 흔적으로서 보이지 않는 서버 전산 조작으로 국민의 주권이 왜곡 조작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국민의 검찰은 철저히 수사하여 국가 권력을 훔치는 선거 지능범죄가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선거 범죄의 증거를 보고도 침묵한다면 암묵적인 동조자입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 자유수호 앱을 설치하거나 자유수호 점 넷를 검색하여 사이버 광장에 집결합시다. 발디딜 틈이 없었던 그날의 광경을 사이버에서 재현합시다. 좌측 상단의 구글 플레이스토어 마크를 터치하여 인증 앱을 설치한 후 매주 집회에 동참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